사무실에서 개발하고 서비스만 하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러 투자자분들 그리고 여러 다른 인더스트리에서 열심히 또 일하시는 다른 스타트업 대표님들 같이 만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재미있고 어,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
투자자를 만나기가 쉽진 않았었는데 이번 모임을 통해서 다양한 분들과 많은 교류도 하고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드림플러스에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
네, 오늘 귀한 자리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쟁쟁했던 경쟁 속에서 또 오랜만에 또 이렇게 상을 받아서 너무나 기쁘고요. 드림저니라는 이름처럼 정말 저희의 꿈을 응원해 주시는 그런 힘이 느껴져서 정말 많은 위로와 위안을 받고 갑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드림플러스에 깊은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